안녕하세요. 영어마음입니다. 우리의 행동을 얘기할 땐 감정이 빠질 수 없죠. 특히 감정이 특정 행동의 원인이 되는 일이 많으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곤 하잖아요. 이런 감정으로 그랬어. 저런 마음으로 그랬어. 영어에서는 이런 표현을 전치사와 함께 오는 감정으로 표현해요. 이렇게 전치사와 같이 오는 감정 표현 많이 보셨겠지만 이 표현들의 차이는 별로 생각해 보지 않으셨을 거예요. 하지만 감정과 같이 오는 각 전치사의 그 의미와 쓰임이 다르기 때문에 상황에 맞게 잘 쓰지 않으면 정말 어색한 표현이 되고 맙니다. 그럼 언제 어떤 표현을 써야 할지 감정에 대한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해봐요. 먼저 전치사 in과 같이 쓰이는 감정을 알아볼까요? 예전 in, on, at 영상에서 배웠듯이 in은 단순히 물리적 공간 안에 들어있는 모습을 나타내진 않고 이렇게 사방이 막힌 공간에서 우리가 보통 체험하는 상황을 나타낸다고 배웠어요. 따라서 in은 어디에 둘러싸여 나의 움직임이 통제되거나 마음대로 들고 나가기 어려운 상황, 한 상태가 오래 지속되는 상황을 나타내죠. 그래서 전치사 in 뒤에 감정이 오면 그 감정은 나를 통째로 삼킬 만큼 강하고 오래 지속되어서 나 자신을 내 마음대로 제어할 수 없고 또 내가 마음대로 통제하지 못하는 행동의 원인이 되기도 해요. 즉, 감정의 반응으로 본능적으로 나오는 행동이거나 이성적 판단과 선택이 결여된 행동이 in 플러스 감정과 짝지어서 나와요. 예를 들어 볼까요? He jumped back in fear. 그는 공포감에 뒤로 화들짝 물러섰다. He tore up the letter in anger. 그는 분노로 혹은 분노에 휩싸여 그 편지를 찢었다. They danced in joy, celebrating their victory. 그들은 기쁨에 젖어 춤을 췄다. 그들의 승리를 축하하며. She slammed her laptop shut in frustration. 그녀는 그녀의 노트북을 꽝 닫았다. 좌절감에 젖어. She sat quietly by the window in sadness. 그녀는 조용히 앉았다 창문가에 슬픔에 젖어서. 이 문장들 안에 모든 행동은 의지를 가지고 의식적으로 선택한 행동은 아니다란 공통점이 있어요. 이번엔 with와 함께 쓰인 감정은 어떤 식으로 쓰이는지 알아봐요. With는 다들 잘 아시듯 무엇과 함께 일어나는, 무엇을 수반하는 이런 뜻으로 많이 쓰이죠. 그래서 with는 생리적 현상을 동반하는 감정에 쓰이거나 감정이 그대로 드러날 수 있는 행동에 같이 쓰여요. in과 함께 쓰는 행동도 감정이 드러난다는 점에선 비슷하지만 with가 쓰일 땐 그 행동이 의식적이고 이성적이라는 차이가 있죠.
그럼 with 플러스 감정은 어떤 맥락에서 쓰이는지 볼까요? She beamed with joy. 그녀는 빛이 났다. 기쁨으로. He went red with anger. 그는 붉게 변했다. 화로. 이렇게 얼굴이 빛이 나듯 화사해지고 붉게 변하는 건 감정과 수반되는 생리적 현상이에요. 이럴 때는 전치사 with가 자연스럽죠. She looked away with embarrassment. 그녀는 시선을 피했다. 당혹감으로. He watched his daughter perform with pride. 그는 딸이 공연하는 걸 봤다. 자랑스러움으로. She opened the long-awaited letter with excitement. 그녀는 오래 기다린 편지를 열었다. 흥분감으로. 시선을 피하고 공연을 보고 편지를 여는 행동은 생리적 현상은 아니지만 누가 봐도 그녀가 시선을 피하는 모습을 봤을 때 당황했구나. 그가 공연을 보는 모습을 봤을 때 자랑스러워하네. 그녀가 편지를 여는 모습을 봤을 때 어우, 흥분했네 라고 그 상태를 알 수 있을 땐 그 감정들과 함께 전치사 with가 쓰이는 거예요. 이때 with 대신 look away in embarrassment, watch in pride, open the letter in excitement 라고 할 수는 없어요. 이건 정말 전혀 쓰이지 않는 이상한 표현이니까요. 이 행동들은 감정에 휩싸여 통제가 안 되는 비이성적인 행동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럼 이번엔 out of와 함께 오는 감정은 어떨 때 쓰이는지 알아볼게요. Out of는 무언가 안으로부터 나온다는 뜻이 있어서 그것이 본체에서 떨어져 나온다는 의미가 되기도 하고 보이지 않던 것이 출현한다는 뜻이 되기도 해요. 그래서 out of와 같이 오는 감정은 어떤 행동의 동기가 되는 감정을 의미해요. 그 감정에서 행동이 나온 거죠. 그렇지만 이때의 행동들도 의식적이고 통제된 행동이에요. in과 함께 오는 행동과는 다르죠. 또 with와 같이 오는 감정은 어떤 행동을 할 때 겉으로 드러나 보이는 감정이지만 어떤 행동의 원인이 되는 감정은 아니다라는 그런 차이점이 있죠. 그럼 예를 들어볼까요? He forgave her mistakes out of love. 그는 그녀의 실수를 용서했다. 사랑으로. He spread rumors about his rival out of jealousy. 그는 그의 라이벌에 관한 루머를 퍼뜨렸다. 질투 때문에. She wrote him a heartfelt letter out of gratitude. 그녀는 진심 어린 편지를 썼다. 감사의 마음으로. She kept quiet out of a fear of being judged. 그녀는 침묵을 지켰다. 판단받을까 하는 두려움으로.
이 마지막 문장처럼 out of와 감정이 같이 나오면 그 감정의 구체적인 이유가 지금처럼 뒤따라오는 경우가 많아요. Of being judged. 그럼 마지막으로 for와 함께 오는 감정을 알아볼까요? For는 어떤 의도를 가지고 향한다 라는 의미를 지녀요. 그래서 for와 감정이 나오면 그 감정을 얻고자 하는 의도로 행동하는 거죠. Out of를 쓰면 그 감정 자체가 행동의 원인이 되지만 for를 쓰면 이성적인 이유를 기반으로 그 행동을 한다라는 의미가 돼요. 예문을 볼게요. He acted for revenge. 그는 복수를 위한 행동을 했다. He moved to another country for love. 그는 다른 나라로 갔다. 사랑을 위해서. She left her job for happiness. 행복을 위해 그녀는 직장을 떠났다. 그럼 오늘 배운 내용 확인해 볼까요? 이 문장에는 모두 같은 감정이 오지만 상황이 다 달라요. 그럼 각 상황에 맞는 전치사 맞춰볼까요? They threw a party, blank, joy to celebrate their success. 그들은 파티를 열었다 to celebrate their success. 그들의 성공을 축하하기 위해. 맥락상 성공하니 기뻐서 파티를 연 듯해요. 기쁨이 파티를 연 이유가 되는 거죠. 그러니 네, out of가 어울려요. They threw a party out of joy to celebrate their success. 이때 in은 어울리지 않아요. 행동이 통제되지 않은 상황이어야 하니 파티를 여는 행동과는 어울리지 않죠. 그리고 이런 맥락에선 with joy도 어울리지 않아요. 왜냐면 with와 감정이 같이 나올 땐 어떤 특정 행동 방식에서 드러나 보이는 감정을 표현하기 때문에 throwing a party, 파티를 여는 것처럼 미리 계획을 하고 긴 호흡으로 여러 과정을 거쳐 일어나는 사건에는 어울리지 않는 거죠. 두 번째 문장 볼까요? He cried blank joy after hearing the good news. 그는 소리쳤다 그 희소식을 들은 후. 맥락을 보면 그 희소식을 듣고 너무 기뻐서 소리를 지른 것 같아요. 너무 좋을 때 깍 소리를 치는 건 의식적으로 선택한 행동은 아니죠. 그냥 감정이 북받쳐서 저절로 나오는 행동이에요. 그러니 in이 어울립니다. He cried in joy after hearing the good news. 세 번째 문장 볼까요? He accepted the award blank joy and gratitude. 그는 그 상을 받았다. 기쁨과 감사의 마음으로. 문맥상 상을 받는 그 모습에서 기쁨과 감사의 마음이 엿보였다라는 게 어울릴 것 같네요. 그래서 with가 옵니다. He accepted the award with joy and gratitude. 여러분도 올바른 전치사 잘 찾으셨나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